사천에서 바다 생태계를 살리기 위한 대규모 방류 행사가 열렸습니다. 민관 합동으로 열린 이번 행사는 다양한 치어를 바다로 보내는데요. 특히 참가자들은 삼천포 쥐포 명성을 되찾자며 말쥐치를 함께 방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정색 무늬의 어린 물고기가 수족관에서 헤엄치고 있습니다. 쥐포의 원료가 되는 말쥐치입니다. 사천에서 대규모 치어 방류 행사가 열렸습니다. 해양 생태계를 복원해 희망의 바다로 만들자는 이번 행사는 부산에 본점을 두고 있는 대형 기선 저인망 수협이 진행했습니다. 매년 수산종자 방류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사천을 찾은 건 처음입니다. 이날 수협이 기증한 말쥐치는 무려 십만 마리입니다. 참가자들은 삼천포 쥐치 명성이 되살아나길 기원하며 치어를 방류했습니다.
사천 근해가 지금 섬들이 많고 수온이라든지 이런 게 가장 어린 치어들이 살기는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천을 내려온 것이고, 이 치어들이 돌아가서 바다에 나가서 잘 살아서 크게 성어가 돼서 돌아오길 기대하면서 오늘 행사를 한 것입니다.
사천시와 수산종자산업 경남협회도 감성돔과 볼락 등 다른 치어를 함께 방류했습니다.
바다는 우리가 물려온 축복이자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이번 수산종자 방류는 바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한 의미 있는 실천이 될 것입니다.
이날 사천 바다로 향한 치어는 오십삼만 마리에 이릅니다. 시는 수산자원 회복을 위해 치어 방류 행사와 민간 방류 행사 유치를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